저 회사 직원 만나는 게 며칠에
오!
너무 시간이 없어요. 학생분들이
서브화이팅!
퍼포먼스 마케팅, 디지털 마케팅 이렇게 있어요. 근데 요 구조가 그렇게 다르지 않아요.
와우!
저는 어, 이, 제가 3, 4년 차, 이제 4, 5년 차에 PC로
<laughs> 나 멀티 안 되는데.
제가 하고 싶은 것만 기획할 수 없는 게
이제 이거 강의 내용 여기 들어가면 웃기겠다.
제가 하고 싶은 거는 그 안에서 제가 선택을 못 시키는 거예요.
<laughs> 진짜 웃기다.
결정자들에 의해서는 이거 이렇게까지 문제 아니고 이거 개선한다고 이렇게까지 논의될 것 같지 않고 근데 저는 무조건 보면 되는 거고 이렇게 보니까 사실 그 괴리를 잡기는 살면서 많이 어려운 것 같아요.
아!
저도 굉장히
아이고, 오!
어느 정도
아! 야! 와! 조심! 으아, 까비.
완전히 다른 어떤 그런 기능이라든가 많이 한 거죠. 얘를 조그만한 디테일만 더 잡아도 사람들이 우리 걸 쓸 수가 있는 거죠.
서바이팅! 이야.
지금 기획적인 관점에서 완전 기능적으로 생각나는 건 없는데 마케팅적으로 좀 더 많이 쓸 수 있다고 보여져요. 그래서 제가 요새 꽂혀있는 게 최근까지 하고 온 게 뱅크 샐러드를 사는 이 정도 남자를 하는 걸 벤치마킹 하고 있었어가지고 보면 사실 뱅크 샐러드는 마이데이터 중에도 그 도메인에 신용정보라든지 자산정보를 관리해주는 서비스를 수행했잖아요.
서브 화이팅!
거기서 갑자기 아예 다른 구독자
아이고.
그것 때문에 결국 궁극적으로 그 웹 서비스에 엄청 열심히 수백만 원의 기획을
서브 화이팅!
이 개념이 되게 저한테는 차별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기능적으로 똑같다기보다 결국 성과지표를 봤을 때 앱의 결과가 보여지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경험을 설명하는 기획사가 충분히 할 수 있는 롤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기획안을 봤을 때 차별화할 수 있는
레전드.
그 서비스를 알릴 수 있는 가장 관점이고
와, 아프겠다.
그 기대 효과가 웹 서비스가
서브 화이팅!
광고를 안 하는 지금 제가 얘기하는 벤치마킹을 열심히 하시는 분들 어느 도메인을 내 벤치마킹 도메인에서 그 관련된 마지막 서비스를 벤치마킹을 한 게 아니라 아예 다른 진짜 상반되는 도메인에 있는 광고 서비스를 여기에 넣어주기도 해요. 인간이
서브 화이팅!
근데 직접 하기도 하고 있어요.
악,
그래서 그런 것들 아니면 아예 다른 분야를 공부해 오시더라도
오!
심리학을 심리학을 공부한다든지
아, 진짜.
그런 데서도 차별화를 드리는 아이디어가 그냥 경험을 넓히는 게 가장 큰 과정이.
서브 화이팅! 까비.
포트폴리오에는 웹과 앱이 아닌 제가 숨겨놨어요. 있으면 좋기는 해요. 근데 웹과 앱이라는 컬렉션의 이거를
와!
어떤 모양으로 대체시켜요? 그래서 그 포트폴리오를 정말 앱도
서브 화이팅!
이러한 고객분들을 고민하다 보면 얘네들에 대한 특징을 봤을 때 웹 기획이 더 잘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차별을 가는 거죠. 모든 저렇게 기획안에서 말씀을 하는데
아하이!
왜냐면 하나만 있어도 되고 둘 다 있으면 좋지만 둘 다 없어도 돼요. 해고를 하면 특별한 이거는 브런치나 브런치인데 그런데 회고 블로그를 진짜 잘 쓰시는 굉장히 부지런하신 분들의 비테크 진짜 많이
서브 화이팅!
이런 기획자들이 회고를 굉장히 많이 남겨요. article도 아니면 분석에 대한 글들도 많이 남겨놔요. 이런 걸 좀 서칭하고 구독해놓고 그거에 벤치마킹을 하고 그걸 따다가 쓰는 거죠. 나도 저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일기 기능을
와우!
내가 부끄러웠던 거를 진짜 현실적으로 적어보고 이거를 고치려고 많이 노력을 해요. 회고의 형태를 궁금해하신다면 이 일기기는 합니다. 그래서 전 노션에다가 다이어리 템플릿 써놓고 한 줄 두 줄로 해서 진행하고
인이래.
근데 만약에 포트폴리오를 지금 생각을 해봤는데 시간이 되신다면 다 개인 프로젝트로 진행을 하셔서 넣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결국 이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서 받았을 때 웹과 앱을 둘 다 있는 게 무조건 장점이기는 해요.
아웃.
그 속도가 있는 게. 그리고 만약에 내가 앱을 만들어 봤다면 앱과 웹의 UI와 UX는 완전히 다르고 둘 다 경험해봤다는 기획자를 데려오면 여기서도 뭘 맡겨볼까? 이런 느낌으로 흐리게 들으시다가 있으면 좋다. 높게 가져가시고 제가 요거는 자료로 해서 드려볼게요. 아마 제 피그마 링크를 열어야 템플릿이 있거든요. 제 포트폴리오 템플릿이 있는데 지금 렉이 걸려서 그걸 열면 강의가 <laughs> 터질 것 같아서. 네. 잠시만요. 보여드릴 수 있는
안녕.
개인정보를 지우고 보여드릴게요.
서브 화이팅!
제가 Figma로 PDF 파일을 만약에 넣어보면 노션에다가 미러링을 하긴 해요.
서바이팅!
이렇게 보이시나요? 그래서 자기소개서 한 줄로 요약을 해서, 그래서 내가 어떤 경험이 있는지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보통 증명사진을 넣어주는 게 좋긴 해요. 그래서 증명사진을 일러스트나 이런 걸로 가능한 하면 붙이지 말고 개인적으로 호불호가 갈리더라고요.
냉면, 냉면. 냉면에 추억의 도시락.
본인이 증명할 수 있는 증명사진을 넣어주시고,
포장, 포장.
저는 제 업무 역량에 크게 관심을
아, 블록 안 맞았어. 블록 안 맞았어.
기획안
양상 가서 여기 있어.
있는 지금의 직무가 있지는 않으실 테니까 지원하는 직무에 대해서에 대한 포부를 한 줄로 작성해 주시고, 내가 어떠한 경험을 가지고 있고 어떤 기획자로 어떠한 환경 속에서 일해봤고 하는 이러한 포부를 가지고 일하고 있는 사람이다 라고 적어주시면 좋아요.
서바이팅! 아이고, 아이고.
저는 summary를 넣었었어요. 제 summary 같은 경우는 내가 한 경험을
조심히 가요!
처음에는
안 가요? 가는 줄 알았어. 미안.
최대한
가는 줄?
내가 학교에서 했던 프로젝트, 아니면 지금 하고 있는 이런 경험이나 이런
쌈머리 하는 게.
<laughs> 아니, 도강을 제대로 하고 있는데.
걸 키워드를 주는 거죠.
근데 뭐 이런 거 알차서
이게
알차, 알차.
마케팅이지, 그거.
기획안에서도 말씀드린 다시피 스킬이지만
마케팅 아니?
마케팅 나 마케팅
한눈에
오!
쪽도 관심 있어서.
들어오고 얘에 대한 요약을 관심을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의 디자인까지 입혀서 넣어주는 게 좋고, 그다음에 사회 초년생일 경우에는 education 정보가 좀 많이 중요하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또
이런 것들 그리고 뭐 경험, 사실 저는 이제 실무 경험이 있으니까 이런 걸 넣었는데 그냥 이런 것만 넣어도 되고, 지저분한 프로젝트들은 좀 뺐어요. 외주라든지 이런 것들이나 강연 정보 이런 거 안 좋아하는 데들도 있어서 최대한 깔끔한 양식으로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게 제 프로젝트에 대한 포트폴리오에 들어간 내용이고,
너무 무서워.
무서운데.
이건 대학생 때 만든 거예요. 좀 많이 업데이트를 안 한 지가 오래됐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의 포지 장소에 대해서 서비스 기획자에 대한 소개, 그리고 그 서비스를 거의 1년 가까이 리서치를 굉장히 가까이로 했었기 때문에 그런 모든 방법들은 다 기획단에서 할 수 있는 모든 방법들을 다 썼어요.
아, 왜 이렇게 또 기울어, 이게. 응.
그래서 그 강점을 살리려고 최대한 자료에서 주제를 쓰고
서바이팅!
설문조사하고 이걸 딴 거 다니고 뭐 경험을 하고 내용을 그때부터 페르소나를 설정해가지고 브레인스토밍해서 그냥 이런 서비스 하나 만들어보자 이 과정을 이거는 대형견을 양육하는 1인 가구들을 대상으로 페인 포인트를 파악해서 개선할 수 있는 펫 서비스를 만들어보는
예.
이거는 모순이기 때문에 길게 넣었어요.
아프겠다.
이게 포폴에 들어가면 5장 이내로 들어가야 돼요.
끝.